풀을 뭐 하게? ATM기 어디 있어?
아, 게이 같잖아.
아, 게이 같다.
아, 아니 저기다 보면
아, 기다려봐. 다시, 다시. 오빠는 이것만 타고 갈 거래요. 우리가 한 1시간 정도 기다린 것 같지 않아?
아, 진짜? 한 시간 금방 가네.
그래, 기다리는 거 별거 아니야, 오빠.
몸이 지금 적응하기 시작했어.
다 탈 수 있어. 109불어치를 타고 가라고.
100%씩 타면은 한 세 번씩 타야 돼.
그러자. 오빠 한국에 안 간대. 아, 근데 이건 내가 치기 너무 무서워. 아플 것 같아.
안 아파. 발소리 소리 나지.
내 브이로그 올라갈게.
오.
올 것 같아? 색깔 봐.
아니, 얼리려면 더 많이 잘려야지. 진짜 활짝 멀었어.
와우.
갔다, 갔다, 갔다.
왜 뛰어가는 거야? 어떠신가요, 선아? 아, 내 먹이부터 주면 안 될까?
무서워.
근데 진짜 무섭게 생겼다. 약간 인형 닮았는데? 야, 애들이 다 일로 향해 와.
무서워.
진짜, 얘 진짜 무서운데?
<laughs> 진짜 무서워.
진짜 애들이 다 일로. 야, 심지어 뛰어와! 존나 무서워. 근데 생각보다 괜찮은데?
그래, 똑바로 줘.
아니야, 간지러워. 맛있다. 야, 여기 맛집이네. 맛있는데요, 다? 인상 써진 것 봐.
후룸라이드를 타는 건지 태닝을 하는 건지.
선크림 끄네, 빨리.
이제 올라가요.
자, 올라가시는 걸 볼까요? 와우. <laughs> 어머머머머머머.
뒤로 내려가니? 와, 뒤로 가.
나 지린 것 같지 않아?
어머, 선아, 지금 심정이 어때?
째져요, 기분.
어떡해.
진짜 뭐야, 근데? 왜 갑자기 나만? <laughs>
안녕.
안녕, 무비.
나 보다 봐.
그니까.
그거랑 같이 먹어야 돼. 커피만 다 먹게 생겼다 지금.
잘 안 나와.
아, 우리 저 바나나 코코넛 브레드였지?
네.
저번에 먹었던 게 은근히 약간 되게
빵 되게 잘 구웠다.
잘 시킨다.
빵 되게 잘 구웠는데?
오빠, 드세요.
오, 이 냄새 맡아봐. 자연의 향기.
언니, 우리 여기서 사진 찍을래요? 아니, 저 오빠는 무슨 구경을 저렇게 가? 무슨 구경을 저렇게 해요? <laughs> 아, 나 진짜 웃겨, 오빠. 아, 여기 너무 이쁜 것 같아.